우리가 차린 밥상에 숟가락 얹는 사람.
어머!
그 이십 대 예의 없고 삐딱한 직원 너냐.
누구야?
묘하게 편한 곳은 이제 비서관.
욕 많이 먹었으니까 장수할 거다 우리.
미스터 프레지던트 책 삼백구십칠 쪽 그 담당자가 저였습니다.
근데 비서관님은 항상 피하지도 않고 뭐 사표는 좀 내셨어요, 몇 번.
아니 왜 이런 자리에서 털어놔?
오늘 콘서트의 첫 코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에 싣지 않은 에피소드를 오늘 이 자리에서만 말씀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제가요?
네.
<laughs> 책에 실지 않았던 에피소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네. 그리고 인터뷰에서도 안 했던 이야기.
어...
네, 저는 청와대 의전비서관실에서 같이 비서관님과 근무했던 이한소라고 합니다.
네, 저는 윤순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송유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전 청와대 의전팀 세 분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함께 일하면서 겪은 탁현민이란 사람, 우리가 모르는 탁현민, <laughs> 어떤 사람인가요?
저는 배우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황정민이다. 예, 우리가 차린 밥상에 숟가락 얹는 사람.
어머! <laughs> 최고. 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제, 예, 제가 할 얘기 아니 여기서 끝내시면 <laughs> 뒤에 안 왔어요.
요거 하나로, 아, <laughs> 요거 하나로 평정.
훈훈한 얘기가 이만큼 있는데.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탁현민이란 사람은 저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황정민 다음에 나와서 좀 이상해지긴 하지만 <laughs> 비서관님이라면 어떻게 결정을 내리셨을까?
아,
이런 걸 되게 많이 고민을 하면서 살았어요.
또 이렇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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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기회 한 번만 주세요. 예, 조금만 짧게 할게요.
걱, 걱정하지 마세요.
예. 이제 참 따뜻하신 분입니다. 예. 예, 여러분 막 이렇게 아시는 분은
수습이, 아, 예. 아니, 이런.
예.
야, 이거 지금 벌써 나오시면 안 되거든요. 저희 지금 아직 할 얘기 많은데.
저 그냥 앉아서 들을게요, 그냥.
안타깝습니다. 네. 네.
유훈아 잘 들을게.
네. 아, 나는 진짜 그때 탁 전 비서관님한테 서운했다. 너무 억울했다. 사실 열받아 미치는 줄 알았다. 이런 에피소드 있으면 좀 한 분씩. 이, 이, 너무 끄덕, 너무 끄덕.
그 뭐 유도 유도를 할 건 없잖아.
<laughs>
책에 사실 저희 의전실 직원분이 딱 두 명 나와요. 이십 대 초반에 예의 없고 삐딱한 직원. 네.
어머.
<laughs> 그 이십 대 예의 없고 삐딱한 직원 너냐, 어 누구냐, 너냐, 다른 애냐.
누구야? 너야? <laughs>
그 비서관님이 엄청 행사하실 때는 진짜 디테일하세요. 비서관님 옆에 잘 안 있으려고 해요, 서로. 그러니까 괜히 딴청하고 막 뒤에 이렇게 부스에 한 세 명씩 들어가 있고 뭐, <laughs> 뭐 리허설 안 했어? 왜 저래? 리허설 했습니다 해도 했는데 왜 저래? 아까 어물쩍 어물쩍 대답을 못 하게 되니까 비서관님이 제가 그게 좀 답답했나 봐요. 야, 너 행사에서 절대 그렇게 어리버리하지 마. 그래서 제가 결심을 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당당하게 하자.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차라리 <laughs> 당당하게 얘기하자. 스페인 순방에 갔는데 문이 대통령님 이쪽입니다 했는데 일로 가시고, 그게 이제 원흉이 저예요. 예. 심기가 좀 불편했어요 그날. 계속 다 틀리니까. 가장 터진 게 스페인 상원 방문이었는데 그 유튜브 영상을 한번 나중에 한번 보시면 <laughs> 제가 혼나는 모습이 짤막하게 나오거든요. <laughs>
어, 그런가요?
저기 지금 저기 지금 오자마자 저한테 이제 화를 내시는.
어, 아, 지금 혼내고 있는, 아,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군요.
네네네네. 태극기가 이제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경우는 이제 우리 대통령께서는 그 애국가가 나와도 가슴에 손을 올리지 않으세요. 시거든요.
정면에 태극기가 없을 때는 가슴에 손을 안 올린다는 거예요.
네. 대통령님 딱 내리시자마자 대통령께서 눈으로 이렇게 딱 스캔을 하세요. 그러니까 애국가 연주가 나오면은 손을 안 올리시더라고요. 예. 뭐 지금은 다른 나라 국가에 올릴까봐 뭐 걱정을 하는 의전 행정관들이. 그래서 스무스하게 잘 지나갔어요. 근데, 근데 우리 비서관님께서는 이게 분이 안 풀리시는 거예요. 상황은 잘 넘어갔어도 과정에서 틀렸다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계속 무슨 이렇게 동시통역사처럼 이 귀에서 여기, 여기서 어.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당황하지 말자, 어리버리하지 말자. 내가 당황하면 대통령께서 이제 길을 잃으신다. 야, 너 뭐가 그렇게 당당해? 넌 어떻게 그렇게 태연해? 뭐 저는 계속 못 들은 척하고. 그러니까 아니, 분명히 이게 무슨 여자친구가 하는 말도 아니고 너 뭐가 그렇게 당당하냐니. <laughs>
그 순방을 가면은 묘하게 힘든 곳은 이제 직원들이 많이 가고 편한 곳은 이제 비서관님이 이제 룰룰루 이렇게 가시려고 하, 하는 느낌이 약간 이상하게 쎄하게 들어, 들었거든요. 총기 사고가 많이 나는 나라가 있었는데 거기를 저 혼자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도 여기서는 비서관님이 좀 수고했다고 얘기해 주시겠지. 그래도 가면은 고생했다고 좀 말씀해 주시겠지 기대를 하고 다음날 출근을 딱 했어요. 첫 마디가 잘 놀다 왔냐? <laughs>
그러니까 험지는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보내야 되거든요. 어, 진짜, 진짜. 유은이는 나중에 따로 뒤에서 있게 하자. <laughs>
아, 수습이 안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통해서 <laughs> 이렇게 한번 털어놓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니 왜 이런 자리에서 털어놔?
세 분이 꼽으시는 최고의 행사, 기억에 남는 행사.
저희 행정관들은 다 행사 끝나고 기사를 먼저 봐요. 사실 댓글도 보고. 근데 그런 기사에 사실 많은 분들의 노고가 이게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버리고 막 이런 게 되게 속상했던 부분 중에 하나였거든요. 사실 되게 많이 마음 아프고 좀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이제 그런 생중계 행사들 기억에 가장 많이 남고, 욕 많이 먹었으니까 장수할 거다, 우리 무병장수할 거다. 비서관님 아마 불사조가 될 거고 <laughs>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이제 홍범도 장군 유해 봉환 행사를 했었는데 거기도 저 혼자 보내셨거든요. 네. 특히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어, 그 계봉우 선생님과 여러 독립운동가 분들이 함께 이제 시집을 엮은 조선 시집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여기 안에 있는 십구 절을 어, 쓰면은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계학림 선생님의 시집을 빌리러 간다고 집 앞까지 이제 간 적이 있었는데 독립유공자 후손분이시잖아요. 근데 너무 생활이 열악하신 거예요. 아니 굉장히 초라했어요. 그거를 보니까 좀 마음도 아프고 그래서 <laughs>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laughs> 남는 에피소드. 이제 빌려오고 나서 이제 코로나 사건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 년 정도를 돌아가지 못하고 책을 돌려드리기로 약속을 하고 왔는데 그러다가 홍범도 장군 봉환 행사 한 달 정도 앞두고 <laughs> 돌아가셔가지고 그래서 되게 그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한동안 사무실에서 엄청 울었어요. 네, 그 소식 때문에 너무 힘들어.
이 독립유공자들이나 혹은 뭐 참전용사나 이런 분들을 직접 대면하고 또 사는 모습을 보면 부끄러울 때가 되게 많았어요. 대한민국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나라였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정말 많았고, 어, 그래서 정말 우리가 잘 모셔야겠다, 정말 잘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사연들이 참 많았어요.
그 여러분 미스터 프레지던트 책 삼백구십칠 쪽 보시면
아,
그 스페인 상원에서 이제 대통령께서 조선 왕국 전도를 관람하신 건이 있습니다. 그 담당자가 저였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비서관님이 저한테 이렇게 야, 그냥 가는 것은 별 의미가 없지 않냐. 고지도가 많이 있다. 우리나라 지도들이 있을 테니까 한번 찾아봐라. 그래서 제가 아, 예, 알겠습니다. 해서 찾았는데 이제 독도가 아주 명징하게 나와 있는 우리 지도였죠. 예. 이제 대통령님이 오셨을 때 딱 그 지도를 보여드렸을 때, 그리고 너무 이게 제 인생에서 진짜 다시 없는 영광의 순간이었고요. 그래서 또 기사도 엄청 많이 났었어요. 예.
어, 뿌듯하셨겠어요.
제가 한 행사가 잘 그렇게 되는 경우 없었거든요. 예.
국회 도서관에 가면, 스페인 국회 도서관에 가면 지도 같은 것도 있을 거야. 한번 보고 와. 그 쓸만한 거 있나 한번 보고 와. 이 정도 수준으로 얘기를 했던 건데 그 말을 허투루 듣지 않고 가서 자기가 집요하게 그 도서관장을 붙잡고 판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온 거지, 제가 똑같이 얘기해도 똑같이 얘기해도 모든 사람이 같은 아웃풋이 나오진 않잖아요. 그런 면에서 자기 일에 자부심이 있었고 근성이 있었던 친구다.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저런 점은 저분의 정말 장점이다. 내가 배워야겠다. 그런 부분, 예, 이제 와서.
이제 와서 <laughs> 이제 와서
수만 가지 단점이 있는데 근데 정말 딱 명징한 한 가지 장점이 있으신 분이거든요.
어.
근데 그게 책임을 안 피하세요. 비서관님은 항상 피하지도 않고 도피 뭐 사표는 좀 내셨어요, 몇 번. 네, 제가 근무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그때 사표를 내시더라고요. 전 미국에서 왔는데 어, 그래갖고 좀 당황스럽긴 했었어요. 한 두 번 정도 내셨는데 저보고.
이한소 씨는 제가 뭐 책에도 썼다시피 <laughs> 진짜 제가 정말 제일 많이 화가 났고 제일 견디기 힘든 친구였어요. 근데 언제나 새로운 것들은 저보다 어린 친구들한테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린 친구가 저한테는 이한소 씨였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말을 이렇게 하란 말이야. 얼마나 훈훈하니.
그 이제 앞으로는 좀 고소도 없고 고발도 없고 그냥 악플도 없는 그런 곳에서 좀 평안하셨으면 좋겠다. 예. 이게 제 마지막 바람입니다. 이제 못 볼 것 같아서 <laughs> 그냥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책 많이 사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더 많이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비서관님이 좀 잘 먹고 잘 사셔야 저희가 밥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께서 이제 인스타나 이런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주셨잖아요. 와이유엘엘유님, 이틀 만에 후딱 읽을 만큼 재밌다. 오, 에피소드마다 관련 영상을 볼 수 있어 그것 또한 재밌다. 어떤 멋진 쇼를 하더라도 비 내리던 기념식 중간 애국지사의 젖은 담요를 바꿔드리라는 대통령의 말과 눈빛이 추억이 되고 기억이 된다는 말에 공감하며 그분이 계셨던 평안했던 오 년이 지금은 정말 그립다.
이 글을 쓸 수 있게끔 나를 밀어줬던 힘이 사실은 그 장면이었어요. 대단치 않았는데 상당히 대단한 기억들. 결국은 그것밖에 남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어마어마한 이데올로기나 정치나 사상이나 이런 것들이 나를 변화시켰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사소한 것들이 쌓여서 제가 조금씩 변화하고 바뀌었던 거지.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미스터 프레지던트라는 책은 지난 오 년 동안 제가 겪었던 사소한 추억들입니다. 만약에 지금 하루하루가 그닥 마땅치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 작은 추억, 이 사소한 추억들로 충분히 견딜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좋은 경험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내가 경험했던 좋은 것들은 어떻게든 어떤 형태든 나한테 남아서 결국은 그것보다 나은 쪽으로 방향을 잡고 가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믿어요. 아니, 그렇게 믿고 싶어요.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시다 보면 오늘보단 나을 거예요. 그렇게 믿고 <laughs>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